무슨 옷을 안 입혀봤나? 응.
무슨 옷을 입히겠어.
응. 아유, 참말로. 아유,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이거 벗어. 싫으면 벗어야지, 뭐 어떡해. 얼음땡하고 있는데. 아유. 이게 입으면 따뜻하고 좋은데 왜 그래?
아유, 저 개 털이 그렇게 많은데. 그냥 저거 해가지고 나가.
저거 줘봐, 저거 좀. 안 왔을 때 끼게. 끼고 밥 주게.
음,
응, 알았어. 응. 이거를 그렇게 그냥 얼음땡처럼 그러고 있어. 응, 밥 먹어. 덕구 이제 밥 먹어. 어? 아, 또 왜 저래? 이리 와. 어? 저게 이렇게. 일로 와, 덕구야. 왜 또 갑자기 또 왜 저래?
벗겨주고 먹어.
그냥 나갔다 오자 그럴까? 나갔다 올까?
먹이고 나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똥 싸고. 일로 와봐.
음,
일로 와, 덕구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진짜. 나가기 싫으면 나가지 마. 응, 응, 빼. 이게 작아졌어. 그때 올 때는 이게. 어, 덕구 이리 와, 밥 먹어.
조금 늘릴 수가 있을 텐데.
아니야, 목 있는 데가. 아, 여기가?
음,
아니, 그게, 여기를.
조금 한 2, 3, 2cm 정도씩 늘려줘봐.
그 이리 와, 이리 빨리 밥부터 먹어. 먹고 밥 먹어. 어. 아휴.
그것도 채울 줄 알고.
이거 저기다가. 이리 와. 먹고 밥 먹어.
밥 먹어.
어. 응. 야. 응.
잘 먹네.
먹으면 잘 먹으면서 그렇게 맨 처음에. 니네 아빠가 야, 너 밥 안 갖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.
그게 너무 고지방에 고열량식이야, 그게.
그렇겠지.
일반 사료
어.
그걸 반반씩 먹이는 게 나을 것 같아, 쟤는. 오줌이 너무 막 노랗고.
근데 얘도 물을 너무 안 먹더라.
이제 배불렀나 보다. 이거 한 숟갈만 더 먹지, 덕구씨. 헤이, 덕구씨, 이리 오세요. 어? 어여 와.
아니, 안 먹는다 그러면 먹겠지 마.
어? 진짜 힘들다. 일로 와. 니 지금 밖에 나가자고, 덕구야. 물 먹어. 아휴, 아휴. 이거 하고 나가자, 밖에. 나 나간다고 해야지. 덕구야, 간다. 나 이거 하고 가야지. 아니, 나 옷 입고 와야지.
그거 줘봐, 내가 입혀보게.
오지도 않는데 뭘 입혀봐. 하면서 나 옷부터 입고. 그래야지 얘가 오지.
응, 응.
아우, 내가 운동을 못하고 이랬더니 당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몰라.